어, 좀 괜찮은 것 같다 싶으면은 몇 개 더 사서 이제 이걸 취미로 해볼까 해요. 그래서 뭘 만들 거냐면요. 야, 이거 진짜 귀여워서 미친다. 내가 이거 귀여워서 사실 귀여워서 산 거야. 보여드릴게요. 뚜둥 등장! 뚜둥 등장! <laughs> 졸기지? 이거 귀엽죠? 양모 인형 만들기예요. 양모 펠트 망토 SHIBA. 욕 아닙니다. 사실 이거 방송 생각도 막 하기도 했고, 나 쪼꼬가 양모로 된 공을 되게 잘 놀기 때문에 그것도 보다가 나 방송에서도 뭐 하고 싶은데 계속 계속 고민을 하다가 얘를 찾은 거예요. 딱 딱 딱 딱 딱 딱 거의 운명이었어, 얘를 만난 건. 근데 고양이가 있는데 고양이는 얘보다 조금 더 어려워 보였어. 그래서 얘는 좀 망쳐도 귀여울 것 같고 고양이는 망치면 되게 기괴스러울 것 같아가지고 SHIBA를 사봤습니다. 이게 바늘이야? 아, 어이씨, 졸라 아프게 생겼노. 이게 설명서가 나왔는데 또 말이 너무 많아서 이거 그냥 내가 대충 감으로 해볼게. 이런 원래 이런 설명서 보는 거 아니랬어요. 여러분, 똥손도 할 수 있는 양모 SHIBA 만들기. 똥손도 설명서 없이 할 수 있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구성품이 이런 열쇠고리 같은 아이도 있고, 얘는 어떻게 쓰는 거지? 이건 뭐 여기 SHIBA 정수리에 박는 건가? 이거 뭐예요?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? 아니, 뭐 설명서가 두 개나 들어있어? <laughs> 이거 설명서의 그림이 너무 잔인해. 여기 <laughs> 관자놀이 쑤실라고 각 보고 있어. 야, 왜 이게 사진처럼 이렇게 이쁘게 안 말리지? <laughs> 똥손 시작됐습니다. <laughs> 똥손 시작됐어요. 이제 이거 내 취미생활. 이제 사람들이 취미가 뭐예요? 이러면, 아, 저요? 저 집에서 인형 만들어요. 양모로 바늘로 하는 거 있는데 사진 보여드릴까요? 하면서 이제 딱 내가 만든 것들을 이렇게 찍은 걸 보여주는 거지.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헉, 어머, 취미 되게 고사한 거 갖고 있으시네요. 막 그러면서, 아, 이게 의외로 잘 맞더라고요. 한번 제가 가르쳐 드릴까요, 나중에? 하면서 이제 이거 양모 펠트 막 교실도 만들고 이제 막 가게도 차리고 부업으로 이제 이거 가르치는 걸 하는 거야. 됐어. 얼굴 그냥 대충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나쁘지 않아. 자, 이제 모자, 모자 한번 입혀볼게요.
동그랗게. 약간 이런 느낌으로. 어머, 귀여워. 벌써 귀여워. 안녕. 안녕, 나 SHIBA야. 이런, 이런 느낌 맞지 않아? 어머, 귀여워. 동그라미를 좀 더 잘 파주고. 됐다. 대충 이렇게 하고. 자, 흰색. 드디어 얼굴 갑니다. 이거 금방 한다니까? 얼굴. 되게 조금 떼는데? 또 흰색을 어디다 쓰지? 아, 배에다 쓰는구나. 아, 얼굴 만드는 게 좀 힘들 것 같아요. 얼굴에서 조질 거, 이게 얼굴에서 이게 조지냐 마느냐. 얼굴에 달려있다. 아, 조금 지금 조금 살아났어요. 근데 이 모양이 되면 안 되거든, 지금. 됐다. 진짜, 진짜. 이제 진짜, 진짜, 진짜로 일단 이렇게 됐고요. 눈을 꽂아볼게요. 옆모습 비교. 어? 아, 거봐. 이렇게 계속 카메라로 보면 내 눈으로는 괜찮은데 카메라로 보면은 이게 뭔가 안 맞는단 말이야. 그래서 계속 이렇게 또 진짜 진짜 눈 할게요 해놓고 또 찌르고. 이래서 성형에 욕심은 끝이 없나 봐. 얘 진짜 진짜. 아, 일단 눈을 꽂고 생각하자. 눈부터 꽂자. 이러다가 평생 못 꽂을 것 같아. 자, 눈은 아까 전에 그냥 이걸로 쑤-, 쑤시라고 했나요? 바늘로? 아, 이게 <laughs> 들어가질 않아. 제발 들어가라. 들어가라. 안 들어가. 자꾸 따라 나와. 아, 왜 안 들어가? 아, 이거 어떻게 넣는 거야? 여러분, 근데 진짜 귀여운 거 보여드릴까요? 지금 이거 손 대면 떨어지거든? 귀엽지? 와, 이거 야, 이제 귀랑 이런 거 할 때 이제 조졌다. 귀도 되게 귀찮을 것 같아. 아, 근데 눈이 왜 안 되냐고. <laughs> 야, 내가 저거보단 잘 만든다. <laughs> 지금 얼굴, 나, 나 저 사람 얼굴 만든 거 보고 지금 자신감을 어딨어. 아, 죄송합니다. 누구 영상을 보는지 말하지 않겠어요. <laughs> 아, 그냥 웃음이 나서 웃었어요. <laughs> 아, 그래도 저분 덕분에 눈 붙이는 법을 알았으니까 감사합니다. 편집자님 방금 웃은 거 잘라주세요. 얘들아 이거 봐. 코털. <laughs> 맹구 같아. 이거를 할 때 코 아까 콧수염처럼 만든 다음에 조금씩 이렇게 한 바퀴씩 돌려가면서 찔러. 그리고 자리를 계속 잡으면서 역삼각형을 만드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? 이 강쥐 코가 역삼각형이잖아. 이걸 계속 빙글빙글 돌려가면서 점점 코털이 짧아지고 있거든요. 이 모양은 잘 잡을 수 있지. 대신에 점점 집중력을 잃어가고 있어. <laughs> 진짜 열두 시 돼서 끝날 것 같네. 나 오늘 게임 좀 하려고 했는데 이거 하고. 짜잔! 뭔가 이 사진이랑은 좀 다르거든요? <laughs> 코가 <laughs> 귀엽지? 어, 사진이랑은 다른데 귀여워. 사진에서는 흰 부분이 더 많아. 이게 코가 오똑 서야 되는데 나 너무 위에다 있나 봐. 옆모습이 존나 못생겼어. <laughs> 존나, 존나 못생겼어. 묘누나 옆모습 같아. 아니, 옆모습 이뻐야 되는데 얘는 옆모습 이렇게 코가 오똑 세웠는데 내가 그래서 아까 코를 몇 시, 내가 얼굴을 몇 시간 동안 한 건데 아, 옆모습이 빵떡이네. 좀 더 밑에다 있어야 됐어. 이거 흰색을 조금 더 떼볼까? 아, 눈알 나왔다. 어떡해. 아, 눈알 튀어나왔어. 어떡해. 옆모습, 옆모습이 중요한데. 아, 아파! 짜잔. 이제 입. 오늘 진짜 집중한다. 여러분, 보는 분들이 더 힘들 것 같아요. 아니, 내가 더 힘들어.
뭐지?
<laughs> 졸라 <laughs> 손 아파. <laughs> 지금 내 SHIBA 뾰루퉁해. 뾰루퉁해서 귀여워. 이거 나름 괜찮은데? 뾰루퉁해. <laughs> 와, 캠에서는 그래도 좀 귀엽게 나오네. 귀엽지? 캠에선 귀엽게 나오는 편. 욕심을 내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해야겠어요. 아, 디테일. 아, 이거 좀 누가 대신해줄 사람. 여기서부터 갑자기 급하기가 싫어졌어요. 와, 진짜 이 설명서에 있는 그거는 진짜 장담하는데 저거 사람 손으로 한 거 아니야. 사람 손으로 저렇게 절대 나올 수 없어. 아, 그래도 끈기 있게 오늘 끝낸다고 했으니까 이거 켜놔. 아, 눈썹 너무 어려워. 이거, 이거 그냥 할아버지 눈썹처럼 됐는데? <laughs> 아, 그 점점 못생겨지고 있어. 몰라. 아무튼 자, 다음. 아, 귀를 만들어 보겠어요. 귀는 또 따로 만들어야 돼. 몸통부터 만들까? 너무 힘드니까? 몸통부터 만들게. 아! 아, <laughs> 살! 야, 이거 살을 아예 관통했어, 방금. 와, 살 껍데기 벗겨졌어. 아, 손을 이따 대면 안 되겠어요.
이거 두 시간 걸린다고 한 사람 누구냐? 진짜 리뷰 거짓말쟁이네. 아까 얘들아 재밌어 이러던 난 어디 가고. 이게 가끔씩 이렇게 띄엄띄엄하긴 재밌겠다. 하루에 다 하려고 하면 힘들고. 여러분 말을 바꿀게요. 진짜 하루 종일 할 거 없을 때, 그럴 때는 괜찮. 설명서도 필요 없다. 그냥 모양 내가 알아서 만들면 될 것 같아. 근데 목이랑은 어떻게 고정하지? 아까처럼 쑤시는구나. 아, 이거 영상 제목, 이거 유튜브에 올라온다면 영상 제목 저 정했습니다. 양모 인형 제발 사세요. <laughs> 만들지 말고 사세요. <laughs> 와, 이제 얘도 좀 단단해졌어. 두부 같노? 아. 뭐야, 이분이 더, 아까 전에 내가 비웃었던 분 있잖아. 나중 되니까 이 사람께 더 귀여운데? 아, 이 새끼 <laughs> 존나 화나 있어.